요즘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이제는 일반인도 손쉽게 딥페이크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유명인이 피해 대상으로 거론됐지만 최근에는 일반인도 딥페이크 영상에 악용되는 사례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딥페이크 영상은 잘못 제작 사용되면 형사상 매우 무거운 처벌이 뒤따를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딥페이크는 딥러닝과 페이크의 합성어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특정인의 얼굴이나 음성을 다른 영상에 합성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실제와 거의 구분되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 있어 피해자가 받는 충격과 공포가 상당한데요. 특히 성적인 맥락에서 합성되는 영상은 심각한 범죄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딥페이크 영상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영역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성적인 내용의 합성물이고 다른 하나는 허위 사실이나 조롱을 담은 합성물입니다. 누군가의 얼굴을 성적인 영상에 합성하거나 음란물처럼 보이게 편집해 유포하면 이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십사 조의 이로 처벌됩니다. 실제 촬영물이 아니더라도 피해자의 얼굴이 합성된 영상이라면 모두 성범죄로 인정됩니다. 성적 딥페이크 영상 제작 및 유포만으로도 칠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이 가능합니다. 영리 목적이 붙으면 삼 년 이상 징역으로 훨씬 무거워집니다. 반복적으로 저지르면 형량이 이분의 일까지 가중되는 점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성적이지 않더라도 허위 사실을 만들거나 특정인을 조롱하는 조작 딥페이크 영상을 만들어도 처벌받습니다. 이런 영상은 형법상 명예훼손 또는 모욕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사실을 적시하면 이 년 이하의 징역, 허위 사실이면 오 년 이하의 징역형이 가능하며 단순 조롱은 모욕죄로도 처벌될 수 있으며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벌금형이 가능합니다. 특히 온라인에 딥페이크 영상을 올리는 경우에는 더 강력한 처벌이 적용됩니다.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 유튜브, 커뮤니티, 블로그 등 온라인 공간에서 허위 사실을 담은 딥페이크 영상을 퍼뜨리면 칠 년 이하 징역과 오천만 원 이하 벌금이 가능할 정도로 법적 제재가 매우 강합니다. 딥페이크 기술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지만 그만큼 잘못 사용하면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않고 얼굴이나 음성을 합성하는 순간 법은 매우 엄격하게 책임을 묻습니다. 특히 성적 영상은 단 한 번의 제작이나 유포만으로도 실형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만약 본인이 딥페이크 영상의 피해자가 되었거나 제작 또는 유포 혐의로 조사를 앞두고 있다면 여러 법률이 복잡하게 적용될 수 있어 정확한 대응이 사건의 향방을 크게 좌우함을 유념하시고 형사 전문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면밀한 전략을 세워 대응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